야, 이거 뭐 쥐를 어디서 잡아오노, 이걸. 많은 거를. 아이고, 쥐를 여도 잡아놨네. 야, 쥐는, 야, 쥐 좀 잡아오지 마. 아, 징그러 죽겠네, 진짜. <clears throat> 어? 야, 쥐 잡아오지 말라고, 이 아줌마야. 저 조그마한 놈들이 으르렁거린다요. 저 웃기네, 저거. 쥐 좀 잡아오지 마, 쥐 좀, 어? 야, 쥐 좀 잡아오지 마. <clears throat> 이게 물물교환도 아니고. 야, 어제 물을 안 채워놔갖고, 고네가 안에 들어서 물 먹었네. 아이고. 이야, 애들 많이 컸다요. 자는 저거 먹지도 못하는데. 응? 야, 어디서 또 이 통통한 걸 잡아왔노? 아, 이 자식들. 야, 좀 이런 거 좀 하지 마, 좀. 아, 징그러워 죽겠네. 응? 어이, 저 시커먼 놈 많이 컸다요, 저거. <clears throat> 해가 남향에서 이렇게 뜨니까 그림자가 안 생기네. 뭐 그림자 생긴다고 지랄이요. 이거 우리 땅 뚝 내가 풀 다 쳐놨어. 여기 뭐 가시 있는 풀까지 이만큼. 지금 남향이라서 해가 이렇게 뜨는데 뭐 우스러진다고? 뭐 우스러진다고? 저 예초기로 다 쳐놨어, 이만큼. 어디 저 그림자가 생긴다는 거예요. 저 복숭아를 말이야, 작년에 그 쳐가지고 한 50개가 저 떨어져가지고 참 어이없네. 뭐야, 저 쥐가 또 있네. 아이고. 아, 얘들은 하루에 쥐를 몇 마리 잡는 거야? 아이고, 또.
뭐야? 쥐를 저다가 또 잡아놨네. 에이씨. 오이씨. 에? 이것도 있고. 아따. 야, 쥐를 이렇게 많이 잡어. 아이고야. 야, 이씨, 호박그 빠대지 마라. 이. 길냥이 본능일까, 보온일까. 아, 쟤는 깜냥 닮아가지고 진짜 야생성이 많구나. 만두는 저런 것도 안 먹는데. 이래서 이 애들 집안에서 가둬 키우면 안 된다니까. 저런 거나 할 줄 알지. 저거 땅콩도 써먹을 줄 모르고. 아유, 저거. 그래도 얼라 친구들이 생겼네. 뭐 지도 못 잡고 저거는 뭐. 야, 저놈이 저 윗집에 그 동네 그 개 한 마리 풀어놓은 그 집 시커먼 게 그게 짖으니까 막 이게 뭐 으르렁거린다요. 저 개가 그 고양이를 물었을 수도 있어. 그 뼈가 으스러진 거 보니까. 야, 야, 나가, 나가. 오지마, 오지마, 나가. 어허, 어이, 어, 저놈이, 저놈이. 야, 나가. 어, 삼색이가 물어들었네. 이야, 저거 물고 오다가 깜빡한 거 아니야, 쟤?